안녕하세요. 김무성입니다. 여러분 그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영어로 말할 때는 어떤 상황에서는 존칭어를 써야 되는 상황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존칭어가 될 수 있을까? 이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그걸 오늘 알려드릴게요. 영어권에서도 존칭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영어가 무조건 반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서 뭐 미국에서도 대통령한테 이야기할 때는 존칭어를 씁니다. 예, 존칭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존칭어 만드는 방법이 정말 쉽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Please, please 해보세요, 여러분. Please, please. 이 please라는 단어를 많은 사람들이 제발 이렇게 간청하는 걸로 이해하고 있는데요. 물론 그런 표현도 있어요. 이거 해주세요, 제발, please. 그런 표현도 있지만 여러분, 이 표현이 존칭어를 만들어주는 비법입니다. 모든 문장 뒤에 please를 붙여주면 여기다 말을 하고 그 다음에 please를 붙여주면 존칭어로 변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I want a hamburger. 나는 햄버거를 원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I want a hamburger. 그럼 나는 햄버거를 원해. 그런데 I want a hamburger, please. 이러면 나는 햄버거를 원합니다. 이렇게 존칭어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방한테 존칭어를 쓰고 싶다면 여러분이 말한 문장 뒤에 please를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부탁할 때는 특히 please를 써주면 아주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Can you open the door? 문 좀 열어줄래요? 근데 만약에 Can you open the door, please? 이러면은 문 좀 열어주실래요? 되게 존칭어로 의미가 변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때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한테 Can you open the door? 문 좀 열어줄래? 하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Say please, then I will. 이건 무슨 말이냐면 please자를 붙여. 그럼 내가 열어줄게. 무슨 말이냐? 정중하게 얘기해. 존칭어 써. 이런 표현이, 이런 의미예요. 상당히 많이 저는 그런 경험을 저도 한번 겪어봤습니다. 그러면 그냥 please. 그러면 오케이. 그리고 열어줘요. 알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정리하자면 여러분들이 존칭어를 쓰고 싶다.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은 말을 할 때 끝에다가 please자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중요한 걸 배울 거예요. 살까지 붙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장소를 넣는 법을 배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는 밥을 먹어요. 나는 점심을 먹어요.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점심을 어디에서 먹냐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은 장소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장소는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1탄 장소를 배우도록 할 겁니다. 위치에 대한 걸 배울 거고 다음에는 방향에 대한, 위치의 방향에 대한 것을 배울 겁니다. 아, 위치의 방향이 아니라 장소의 방향. 예를 들어서 내가 간다 아니면 어디서 왔다. 이건 방향이죠. 근데 오늘 배우는 거는 위치예요. 난 어디에 있다. 이렇게 알겠죠? 위치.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 틀은 그대로 비슷합니다. 주인공, 행동, 살, 장소. 이 순서입니다. 이 순서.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 익숙하죠? 장소가 하나 추가됐습니다. 언제 나오냐? 장소는 살 다음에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장소는 어디에 나온다고요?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장소는 살 다음에 나온다. 그러면 영어로 하면 I speak English in class. I speak English in class. I 주인공, speak 행동, English 살, class 장소죠. 근데 이게 붙었어요. In, 그렇죠? 이것에 대해서 오늘 배우도록 할 겁니다. 언제 in을 사용하고 언제 at을 사용하는지 위치에 대해서 이 장소 사용법을 지금부터 배울 겁니다. 그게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럼 넘어갑니다. 자, 언제 in을 사용하느냐? 장소에 언제 in을 사용하느냐? 간단해서 간단하게 도시나 국가와 같이 비교적 뭐라고요? 넓은 장소를 이야기할 때는 in을 사용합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방금 클래스라 그랬잖아요. 클래스. 클래스에도 in을 붙였어요. 클래스는 근데 비교적 도시나 국가와 같이 넓은 장소가 아닌데 왜 in을 썼느냐? 자, in을 쓰는 또 다른 상황은 어디 안에 들어갔을 때 그때도 in을 사용합니다. 알겠죠? 아까는 I don't speak English in class. 그러니까 반에서 나는 영어로 말하지 않습니다. 이 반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들어가 있는 느낌을 얘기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도 in을 사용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스페인에서 스페인 하면 그냥 스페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스페인에서 그러면은 in Spain 이렇게 됩니다. In Spain. 장소 앞에다가 in만 붙여주면 돼요. 언제 in을 붙인다? 장소 앞에 도시나 국가와 같이 비교적 넓은 장소. 알겠죠? 자, 그 다음은 부산에서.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렇죠. 해보세요, 여러분. In Busan. In Busan. 부산이라고도 하고 푸산이라고도 하더라고요. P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푸산. 네, 부산, 푸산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부산에 삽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살다가 뭐죠, 여러분? 살다는요. 따라해보세요. Live예요. Live.
Live, live. 교재 그대로 좀 가지 않아요. 교재. 왜냐하면 그럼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제가 교재 외 것도 많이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 강의 듣는 그게 있죠. 명분이 서죠. 그렇죠? 자, 저는 부산에 삽니다. 그럼 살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행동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저는 부산에 삽니다. 그럼 주인공 뭐예요? I. 행동 뭐예요? Live. 장소 뭐예요? 부산. 그럼 I live in Busan. I live in Busan. 그렇죠? 여기서 여러분한테 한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뭐가 없어요? 얘기해봐. 이게 뭐가 없어요? 주인공 있죠? 행동 있죠? 장소 있죠? 뭐가 없어요? 맞습니다. 살이 없어요. 그렇죠? 살이 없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알면 돼요. 우리가 주인공, 행동, 살, 장소를 배웠죠? 만약에 여러분이 영어로 이야기할 때 항상 살을 말합니까? 항상 장소를 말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아, 김문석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웠으니까는 억지로라도 살을 껴가지고 말해야지, 이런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간단하게 살을 말할 필요가 없으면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면 돼요. 그냥 끝. 무슨 말인지 알겠죠? 주인공 행동 말했어요. 내가 영어로 말할 때 살이 필요 없네. 살 넘어가요. 장소 얘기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또 있거든요. 나중에 배울 건데, 그러면 장소도 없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걸 쓴다면 장소도 그냥 건너뛰고 그 다음 거를 말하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이 부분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중요하면서 아주 간단한 거기 때문에 자, 여러 번 또 이야기할 겁니다.